자, 우리 기도 제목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사람의 뜻과 계획은 때때로 승승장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으면 그 사람의 뜻과 계획은 언젠가 무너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지혜와 권능이 무한하셔서 악한 사람의 뜻과 계획을 오히려 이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뜻대로 잘 된다고 단순히 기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기도하지 않고 된 일이 잘 되었다고 착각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뜻 안에서 참된 기쁨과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이러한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어요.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예루살렘 교회가 잉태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성장과 부흥을 가져왔어요. 그런데 이것을 시기하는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의 핍박과 탄압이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다가 재판을 받고 신성 모독죄로 순교를 당했습니다. 2절 보십시오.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스데반의 순교를 예루살렘 성도들이 참으로 슬퍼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스데반의 순교를 기점으로 해서 교회에 대한 핍박이 더욱 심하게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을 제외하고 모든 성도들이 여러 지역으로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제 현상적으로 보면 예루살렘 교회는 종교 지도자들의 뜻대로 무너지는 듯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인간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데 앞장섰던 인물이 나옵니다. 그게 누굽니까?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나오고 있어요. 그가 어떻게 행합니까? 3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했다. 이 잔멸했다는 것은 맹수가 연약한 동물을 찢어 먹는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울이 기세가 등등하여서 자신의 뜻이 또한 이 종교 지도자의 뜻이 하나님의 뜻인 양 그는 충성스러운 개가 되어서 이 그리스도인들을 각 집에 들어가서 끌어다가 감옥에 집어넣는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이런 환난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성도들에 대한 핍박과 박해가 중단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성도들의 핍박과 박해가 중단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핍박과 박해 속에서 구원의 복음이 더욱 확장되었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복음이 전파되었는데 이제는 흩어진 그리스도인들로 인해서 구원의 복음이 점점점 더 다른 지역으로 전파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거죠. 4절 보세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여러분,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받은 성도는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내면에 복음이 있어요. 그래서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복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대단한 게 아니라 여러분 안에 있는 복음이 대단한 줄 믿으시기 바라요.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해요? 사람이 보기에는 교회가 핍박을 받아서 무너질 것처럼 보였지만 오히려 핍박을 통해서 성도들의 믿음은 더욱 강해지고 교회는 더욱 확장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역사이고 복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망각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크게 부흥했지만 유대 지역의 복음화에만 머물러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과 계획은 유대 지역뿐 아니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사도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성도들에게 성령을 주신 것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만, 눈에 보이는 사람들만 구원하라고 주신 성령의 역사, 복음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죠. 자, 사도행전 1장 8절에 하나님의 뜻이 잘 나타나 있지요. 네. 여러분 암기하시죠? 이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 주님께서 주신 말씀 아니에요? 네. 복음의 능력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하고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도 유대인들 선교에만 머물러 있었어요. 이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였지요. 어떤 측면에서는 영적인 게으름과 나태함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행했던 교회의 핍박을 이용하셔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흩어지게 하신 것이다. 그래서 복음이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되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사람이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악한 자들의 계획을 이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는 겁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복음 전도가 이제는 흩어진 성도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복음은 누구에게나 들어가든지 역사하는 힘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사울이란 청년, 이 청년이 복음의 능력을 받아서 결국 사도 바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한 종교적 열심을 가진 사울을 변화시키셔서 이방인들을 복음으로 구원하는 일에 사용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이 이제는 베드로 중심의 사역에서 이제 이방인 중심으로 사역하는 바울의 사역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외면적으로는 탐욕과 이기심을 가진 종교 지도자를 통해서 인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좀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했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 믿지 않는 권력자들과 힘 있는 자들이 자신의 뜻과 계획을 따라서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요. 세상을 장악해서 통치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그러한 인간의 지혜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살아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주권을 붙잡고 살 수 있어요. 믿음을 잃지 않고 우리는 거룩한 삶을, 복음을 전하는 삶을 끝까지 살 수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예전에는 무관하게 살았고 내 뜻이 옳다라고 살았던 우리들을 기가 막힌 방법으로 복음을 받아 믿게 하시고 구원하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무시하고 사는 자들에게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의 능력은요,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변화시켜요. 왜요? 복음을 가진 자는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지역적으로 가까이 있는 이웃이었지만요, 그들은 원수처럼 지냈어요. 거기는 역사적인 어떤 이유가 있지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다른 이방 민족에게 정복당하면서 그들은 신앙도 또 혈통도 다 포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순수한 혈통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신들도 죄인이면서 사마리아인들을 이방인 취급했고 개 취급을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요, 서로 말도 섞지 않고요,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지도 않고요, 힘들어도 멀리 돌아갈 정도로 그들과는 아예 얼굴도 안 보려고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핍박을 받아 흩어진 성도들이 자연스럽게 이방 지역에 가게 되니까 뭐요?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더라. 영혼을 사랑하게 되더라. 그러자 그곳에 복음의 능력과 열매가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감정과 인간의 그런 여러 가지 복잡한 편가르기를 내려놓고 복음의 능력을 붙잡으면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특히 사마리아 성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던 빌립 집사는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되는 큰 기쁨을 체험하게 돼요. 놀라운 일 아닙니까? 얼굴도 마주 대하지 않아요. 그 지역에 발도 들여듣지 않는 그런 이 두 민족 간의 화합이 사람의 생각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자, 5절 6절 보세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그래서 8절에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큰 기쁨. 진짜 기쁨은 복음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진짜 기쁨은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을 때 오는 거예요. 진짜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될 때 오는 기쁨이에요. 이렇게 복음은 적대관계에 있는 자들을 변화시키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한다. 하나 되게 하는 역사가 성령 역사고요. 복음의 역사예요. 분열하고 가르고 편가르게 하는 거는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복음의 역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복음을 가진 성도들은 이 복음의 능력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다른 걸로 사람 변화시키려고 하면 안 돼요. 정으로, 뭐 인간적인 사랑으로, 어떤 인간적인 노력으로 사람과 하나 되려고 하면요, 잠시는 된 것 같은데요, 뭐 하나 안 맞으면 삐걱하면요, 그 관계 깨지면요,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원수 같은 관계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정신으로 복음을 전하고 섬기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심으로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하시는 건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복음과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돼요. 복음을 받고 안 받고는 누구에게 달려있어요? 그 사람에게 달려있고, 내가 해야 되는 뭐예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증거로 오늘 마술사 시몬의 예가 나오지요. 사마리아에서 유명 인사였던 신 같은 존재로 인정받았던 마술사 시몬이 나와요. 이 마술사 시몬은 마술로서 사람들에게 큰 능력을 보여주었어요. 사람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착각했습니다. 9절 보세요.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니, 자칭해 스스로 자는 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10절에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많은 사람들이 이 마술사를 신처럼 섬긴 것을 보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이 시몬을 어떤 그 신같이 존경하고 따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실제적으로 마술이라는 것은 속임수에 불과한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은 무지하고 어리석어요. 사람들을 속여서 기적을 일으키는 것에 현혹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마귀도요, 기적을 일으키고요, 결국은 그거 다 속임수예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결국은 파멸시키는 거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을 때 바로의 왕궁에 갔을 때 모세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팡이를 뱀으로 만들어요. 그런데 그 바로의 술사들도 어떻게 해요? 예, 뱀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 기적이라고 하는 것이 목적이 중요해요. 기적을 일으켜서 사람을 구원하느냐, 기적을 일으켜서 내 꼬붕을 만드느냐, 내 말을 듣는 그 노예를 만드느냐. 예. 여러분, 영적 노예가 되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하지만 복음의 능력과 열매는 달라요. 복음을 듣고 믿으면 그곳에 복음의 열매로서 마귀와 질병으로부터 해방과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참된 기쁨이 일어나는 거예요. 적대관계가, 원수관계가 하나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복음이 먼저고 그 다음에 해방과 치유예요. 복음의 능력이 먼저고 그리고 기적이 그 다음이에요. 기적을 먼저 보고 믿으면 내가 복음을 믿은 건지 예수님을 보고 믿은 건지 현상을 보고 믿는 건지 헷갈린다는 거죠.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이신 것, 주님이신 것, 그것을 믿고 따라야만 그곳에 기적이 일어났을 때 그 기적을 통해서 우리 믿음이 더 강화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7절 이 복음을 받았던 자들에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오니. 이때 마술사 시몬은 진심으로 깨달아요. 여러분, 사실은요, 자신들이 속임수를 써서 사람들을 현혹했다고 누가 제일 잘 알까요? 자기 자신이 알죠.
그러니까 이단 교주들이요, 뭐 때때로 무슨 기적도 일으키고 뭐 병도 고치고 하는 일들이 뭐 일어날 수도 있겠죠. 마귀의 힘을 받아서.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 복음의 능력이라는 걸 누가 제일 잘 알까요? 자기 자신이 알아요. 마술사 시몬은요, 자신이 보여주는 마술과 복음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아요. 깨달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과 같이 복음을 믿고 세례를 받습니다. 받아요. 그래도 이 사람은 진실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나중에 이 사람의 믿음이 얼마나 좋은 믿음인지는 이제 나중에 알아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자신의 속임수를 내려놓고 세례를 받습니다. 12절 보세요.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그렇죠? 자, 빌립이 전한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돼요. 뭐예요? 12절. 여러분이 오늘 줄치셔야 돼요. 예. 복음을 우리는 그냥 단순히 무슨 우리의 소원을 성취하는 도깨비 방맹이나 그런 알라딘의 요술 램프에 나온 지니로 생각해서는 안 돼요. 복음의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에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의미하는 거예요. 복음은 단순히 내가 원하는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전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본받는 삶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의 핵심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즉 무엇을 의미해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것을 믿고 그분을 나의 구주로 주님으로 모시고 내 인생을 맡기고 사는 것, 이것이 복음을 믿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을 따르는 거예요. 그러한 인생이 영원토록 복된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의 능력과 열매를 확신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항상 어떠한 상황 속에서 내 뜻을 내려놔야 돼요. 아, 내 뜻을 내려놨구나. 이게 내 안에서 인정이 돼야 되고 깨달아야 돼요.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통치를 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주는 메시지가 뭐예요? 비록 교회가 무너지는 것 같고 핍박을 받아서 성도들이 막 흩어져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없어질 것 같은데 하나님의 뜻은 인간의 생각과 달라서 흩어진 성도들 안에 있는 복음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확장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때때로 어려운 환난이나 또 질병이나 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결코 우리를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오히려 그러한 환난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고 세상을 이기게 되고 우리는 복음 안에서 참된 행복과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 한번 생각해 볼까요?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이 기도로 오늘도 힘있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